중앙사랑 중앙대를 인터뷰하라.
중앙사랑 중앙대를 인터뷰하라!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사랑 21기 최순.
김다영입니다.
예, 오늘 저희는 중앙대학교 학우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관리소에 찾아왔습니다.
네, 학교를 다니시면서 보건관리소를 보신 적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는 학생회관에 위치한 보건관리소를 직접 찾아가 보겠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건관리팀 팀장을 맡고 있는 송정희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보건관리소에서 하는 업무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보건관리소는요, 중앙대학교 학생이나 교직원들을 위한 그 건강관리를 위한 공간인데요.
예,
일상적으로 우리 보건소에서는 외상치료라든지 간단한 투약 같은 거 할 수 있고요.
예, 아, 예,
그다음에 기초검진, 혈압, 혈당, 그다음에 또 뭐가 있나? <laughs> 콜레스테롤, 그다음 이런 검사들을 수시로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 중앙대학교 부속병원을 이용할 때 발급하는 우리 진료의뢰서도 지금 발급하고 있고요.
네. 아, 진료 의뢰서까지. 네,
네. 그리고 정기적으로는 우리 재학생 신체검사, 신입생 신체검사, 그리고 학기마다 우리 금연클리닉도 하고 있고요.
네, 아, 예,
체지방 측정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의사진료도 우리 중앙대학교 병원에서 전문 선생님들이 오셔서 의사 순회 진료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이 모든 것들은 다 메일로, 학생들한테 메일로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개인 그 종합정보 시스템에 등록돼 있는 메일을 좀 많이 학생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건관리소에서 방문한 학생들에게 이것만은 꼭 알았으면 좋겠다는 당부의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우리 학생들 아까도 말했지만은 꼭 본인이 와야 되고요.
네.
아, 예.
그리고 또 모든 요즘에는 학교에서 저희 보건소뿐만 아니라 모든 부서에서 다 단체로 메일을 보내기 때문에 자기한테 필요 없다고 전부 다 학교에서 오는 메일을 수신 거부한 학생들이
네네네.
아이고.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그런 학생들은 이제 자기한테 정말 필요한 정보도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리고 우리 보건소에서 약을 주는데 이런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술을 많이 마시고 왔다든지 이럴 때는 사실 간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약이 아까워서 안 주는 게 아니라 어떤 건강상 우리 약을 조금 주거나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학생들이 불만인 학생들이 있는데 <laughs> 그런 것들은 좀 우리 말을 좀 믿고
예. 아, 그것 때문에 불만인 거예요? 아,
네.
<laughs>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고요. 우리 학생들 다 <laughs> 네, 건강하게, 네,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예. 예.
네.
아, 예.
네, 오늘 좋은 정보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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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둘이 문득 어느 날 밤바람을 가르고 바다로 가요.